여러분, 가끔은요, 아무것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앞에 깜깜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. 근데 그 어둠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어쩌면 지금 당신은 꽃이 피기 직전의 씨앗처럼 흙 속 깊이에서 조용히 준비 중일지도 몰라요. 확신 없는 길, 흔들리는 마음, 그 모든 게 당신이 성장 전이라는 증거예요. 우리는 빛 속에서만 자라는 게 아니에요. 어둠도, 침묵도, 멈춤도 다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마세요. 지금 느끼는 두려움과 혼란조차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재료예요. 오늘은 그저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괜찮아. 아직 완벽하지 않아도 돼. 나는 나만의 속도로 가고 있어. 그리고 그걸 믿어주세요. 그 믿음이 언젠가 세상을 밝히는 당신만의 빛이 될 거예요.